일단 자연수, 정수, 실수 나오면 한 번은 동그라미 쳐보세요. 네. A랑 B가 자연수고 B는 이십 이하예요. 전체 집합은 일부터 이십까지의 자연수들이고 집합 A는 A의 배수, 집합 B는 B의 어, 여기는 약수네요. 배수고 얘는 약수. 어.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음. 자, 일단 가조건을 먼저 보시면요. 삼과 육이 A 교비에 포함이 된다. 네. A 교비는 뭐야? 얘도 가지고 있고 얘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삼과 육을 A도 가지고 있고 어, B도 가지고 있다. 이때 삼, 육, 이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기도 하고 삼하고 육은 B의 부분 집합이기도 해야 돼. 자, 그 말은 삼하고 육이 A의 원소라는 건데 A의 원소라는 얘기는 요 삼과 육이 원소니까, 원소니까 요 뒤에 조건을 만족한다. 삼과 육은 모두 다 A의 배수다라는 거야. 자, 삼과 육이 A의 배수라는 얘기는요. 거꾸로 얘기하면 이때 A는 삼과 육이 A의 배수라고. 그럼 A는 삼과 육에 뭐가 돼야 돼요? 어, 약수가 돼야 되겠네. 그지? 맞지? 그지? 근데 삼, 육이 또 약수 배수 관계니까 어, 그럼 결국 A는 삼의 약수이면 되죠. 삼의 약수. 삼의 약수면 당연히 육의 약수라는 조건을 당연히 만족하죠. 음, 삼의 약수는 뭐가 있어요? 예. 일 아니면 삼이 되겠네. 그지? 일 또는 삼이다. 뭐 좋아요. 자, 그리고 삼과 육이 B에도 포함이 된다. 그럼 이때 삼과 육이 모두 이 조건을 만족한다. B의 약수라는 조건을 만족한다. 그지? 자, 삼이랑 육이랑 B의 약수면 반대로 B는 삼과 육의 배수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죠? 근데 육이 삼의 배수니까 이때 B는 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려면 아, 육의 배수이기만 하면 돼. 그러면 삼의 배수는 자동으로 만족하겠지. 그지? B는 육의 배수인데 B는 이십 이하다라고 했으니까 B가 될 수 있는 게 육이나 십이나 십팔, 뭐 셋 중에 하나겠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생각을 해보는데요. 네. 일단 조건 나를 보니까 어, A가 일은 안 되겠습니다. 왜냐면 A가 일이면 집합 A는 원소가 일의 배수야. 그죠? 일의 배수면 결국 모든 자연수잖아요. 그치? 어, 모든 자연수니까 여기에 일, 이, 삼 전체 집합의 원소 네, 이십까지 다 들어가. 한마디로 얘가 전체 집합이 돼요. 그죠?
근데 무슨 집합이 됐든 간에 전체 집합 빼잖아요? 그럼 무조건 공집합이에요. 어떤 집합이 됐든지 간에 전체 집합. 왜냐면 얘가 여기에 부분 집합이니까 전체 집합 빼면 남는 게 없죠. 그래서 원소 개수가 두 개가 남을 수가 없다. 그래서 이건 안 된다. 어, 그래서 A는 삼이겠네. 자, A가 삼이면 집합 A는 예, 결정이 됐네요. 삼의 배수. 그러니까 삼, 육, 구, 십이, 땡땡땡. 아, 그냥 쓸까요? 십오, 어, 십팔 이렇게. 집합 A의 원소는 이렇게 여섯 개다. 그지? 이십 이하죠? 네, 이십 이하니까 이렇게 됐다. 자, 그럼 그때 B가 어, 육이나 십이나 십팔인데 만약에 B가 육이라면 그때 집합 B는 뭐가 돼? 육의 약수니까 일, 이, 삼, 육이 돼. 그죠? 자, 근데 나도 만족해야 되는데 B에서 A를 빼면, 즉 여기에서 얘를 빼. 만약 여기에서 삼의 배수 빼. 그럼 요거 요거 두 개 날라가니까 두 개 남네요. 그죠? 어, 근데 B 빼기 A의 원소 개수가 두 개다. 오케이. 요거는 만족한다. 그지? 어, 됩니다. 자, B가 만약에 십이라면 이때 집합 B는 십이의 약수니까 일이나 이나 삼이나 육이나 뭐야? 아, 사 안 썼네요. 삼, 사, 육, 어, 십이 이렇게 여섯 개 원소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집합 A의 원소 삼의 배수 빼면 하나, 둘, 어, 셋, 어, 빼면 일, 이, 사, 어, 세 개가 남네. 그지? 그래서 얘는 안 된다. 그죠? 어, 안 된다. 자, B가 이제 십팔이면, 어, 그럼 그때 집합 B는 십팔의 약수니까 음, 일, 이, 삼, 육, 구, 십팔 이렇게 여섯 개 원소가 있는데, 여기서 집합 A의 원소, 즉 삼의 배수를 빼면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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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빠지면서 아, 일과 이 두 개가 남네요. 아, 얘는 되네요. 그죠? 되셨죠? 그죠? 그래서 요 A 값은 삼이고 B 값은 육도 되고 십팔도 되는데 A 빼기 B의 원소의 합이 최소. A에서 A가 아까 요거였죠? 요거에서 어, 집합 B의 원소를 빼고 남은 원소의 합이 최소가 되려면 최대한 많이 빼줘야 되겠죠? 그죠? 이해되지? 그지? 그래서 B가 몇일 때? 어, 십팔일 때, 그죠? 그래서 그때 집합 B는 일, 이, 삼, 육, 구, 십팔. 그래서 A에서 B를 어, 빼주면 일, 이, 삼, 육, 구, 삼, 육, 구, 십팔, 삼, 육, 구, 어, 십팔. 어, 뺐으니까 십이랑 십오만 남겠지, 그지? 그래서 이때 원소의 합이 당연히 최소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때 원소의 합은 이십 몇인가요? 칠인가요? 음. 그래서 정답은 이십칠이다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죠? 어, 요게 아마 올해 그 최근에 나왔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자, 십오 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